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영암군 군서면입니다. 아, 전남 삼 대 명촌이라 하죠. 어, 구림리예요. 딱 아시는 분은 마을 입구 보서 아실 거예요. 여기는 박물관도 있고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. 한마디로. 아, 개천, 맑은 개천 주변으로 한옥이 즐비하게 있고 펜션도, 한옥 펜션도 많은 그런 곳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할 물건은 대지예요. 면적은 천 제곱, 지목은 대지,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여기 빈 땅인데 옛날에 집이 있었는데 요 땅이 너무 넓어서 한 분필해서 어, 팔려고 합니다. 어, 도로하고 지면은 아주 경, 좋게 성토는 했는 상태예요. 그리고 뒤쪽 앞, 남쪽으로 보면 월출산 국립공원이 보이는 아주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. 구림리가 잘 아시겠지만은 뭐 협동도 잘 되고 마을도 깨끗하고, 근데 골목골목에 차도 잘, 어, 차량도 통행하기 편리한 아주 멋진 곳이죠. 주변에는 아주 오래된 소나무도 있고, 어, 이렇게 관리 잘 된 마을은 사실 거의 별로 없어요. 이 마을에 있는 대지입니다. 여기는 주변에 보니까 한옥 펜션이, 아, 현재 운영하고 있는 한옥 펜션이 꽤 많더라고요. 어, 이 정도 면적이 천 제곱 정도 된다면 구면적으로 한 삼백 평 되잖아요. 본채하고 별채로 해가지고 한옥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또 계획관리지역이고 여기는 문화시설도 상당히 많아요. 여기가 면소재지도 아니지만은 뭐 음악을 한다든지 서예를 하시는 분이라든지 문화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주변의 한옥들도 거의 뭐 옛날 대궐 같은 그런 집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정말 은퇴 후에는 이런 데서 좀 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에 보시면 월출산 보이시죠? 오늘 날씨가 흐려서 조금 월출산이 그런데 맑은 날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. 어, 옆면하고 뒷면이 다 도로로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접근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. 나중에 날씨 좋을 때 구림리 한번 놀러 오시면은 꼭 한번 보셔요. 아, 이런 마을도 있구나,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
네, 정리를 하겠습니다. 여긴 전남 영암군 군서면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할 물건은 대지고요. 면적은 천 제곱, 지목은 대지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당 사십오만 원이고요. 어, 주택은 물론이고 펜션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설 수가 있습니다. 주, 주변에는 왕인, 왕인박사 유적지라든지 영암 월출산, 상당히 펜션 하시기엔 좋은 위치 같아요. 휴식도 하고 관광도 할 수 있는 아주 그런 곳이고요. 문화생활도 할 수 있는 아주 구림리 쳐보시면은 자료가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